채영 언니 개인기를 보여주면 저희가 한번 거기에 맞춰 생각을 해볼까요?
좋다.
그래? 다들 요를레이 한번 해볼래?
에?
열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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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레이
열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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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레.
열레이
개인기를 뺏겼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생각보다 애들이 좀 잘하더라고요. 그치만 제가 100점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.
뻔뻔해. 스테이씨는 뻔뻔이다.
아까 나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. 얘는 약간 고양이와 접신을 하는 것 같아. 발성 연습할 때, 단체 보컬 할 때 무슨 미야오? 아, 미야오? 약간 고양이 대화법 이런 걸 만들어봐.
좋다, 좋다, 좋다. 안녕.
미야.
반가워.
미야.
난 기분이 참 좋아.
아이사의 새로운 개인기 탄생.
오늘 촬영 소감을 한마디 해주세요.
미야. 미야 미야. 미야 미야.
즐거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정확하다.